네, 혹시 어제 오늘 다운타운 지역의 스테이플 센터 부근을 지나친 적이 있습니까? 길게 줄지어 선 텐트들, 방탄소년단 BTS를 기다리는 팬들의 텐트들이라고 합니다. 한국까지 좋아하게 됐다고 합니다. 이재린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LA 다운타운 스테이플 센터 앞. 텐트와 침낭을 두른 팬들로 긴 줄이 늘어섰습니다. 한 글자 한 글자 서툴게 적은 <laughs> 한국말 플랜카드들도 곳곳에 보입니다. 전 세계적인 아이돌로 떠오른 방탄소년단 BTS의 LA 공연을 보기 위해서입니다.
BTS 사랑해요.
BTS 사랑해요.
BTS! 팬들은 방탄을 통해 한국 문화, 한국어를 열심히 배우게 됐다고 입을 모읍니다.
Actually, I learned how to read and write because of them.
Even though they do sing in Korean, that they can bring everyone together.
We all connect through their music.
Yeah.
팬들은 그야말로 미국 곳곳에서 모였습니다. 딸을 위해 아리조나에서부터 기차를 타고 온 가족이 출동했을 정도입니다.
She really, really wanted to <laughs> come to the concert, so we made it happen for her. We're from Arizona. They're pretty good. Yeah, I like them.
미 주류 언론들도 진풍경을 생중계하며 방탄소년단을 앞다퉈 소개하고 있습니다. 역대 아이돌 그룹과는 차원이 다른 기록을 연일 갱신하고 있는 BTS. 방탄소년단의 LA 공연은 오늘부터 주말까지 4차례 이어집니다. LA에서 SBS 이재린입니다.